안녕하세요. 매장용품 전문몰 위드정우입니다. 매장에서 가격표 어떻게 표시하고 계신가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매장 운영에 꼭 필요한 수기용 칠판 검정입니다. 가격, 단위, 상품명, 원산지까지 한 번에 깔끔하게 안내할 수 있는 매장 전용 칠판인데요. 물백묵 사용이 가능해 글씨가 선명하게 잘 보이고 물티슈로 가볍게 닦아내면 언제든지 다시 사용할 수 있어 매일 가격 변동이 있는 매장에 특히 유용합니다. 이 점 오 티 두께의 단단한 보드 재질로 제작되어 매대나 바구니 위에 세워두어도 안정감 있게 사용 가능하며 심플한 블랙 디자인으로 어떤 매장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마트, 정육점, 수산매장, 과일 매장까지 하나만 있어도 매장이 훨씬 정돈돼 보이는 아이템. 수기용 칠판으로 매장을 더 깔끔하게 정리해보세요. 위드정우 공식 홈페이지에서 지금 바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매장 운영으로 수고 많으셨습니다. 좋은 일만 가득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위드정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